힘이 정말 느껴집니다. 자, 역시 오늘은 응원전이 펼쳐질 걸로 보입니다. 가나도 이곳에 일만 명 정도가 아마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자, 벤투 감독이 직접 터널에 서서 선수들 한 명 한 명을 끌어안아주면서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저럴 때 벤투 감독님이 항상 Vamos, 뭐 가자, 열심히 하자 이런 거를 많이 보여주거든요.
네,
오늘 선수들이 그만큼 또 열심히 뛰어주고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어, 보여줘야지만 또 벤투 감독님의 흐뭇한 미소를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골 때리는 그녀들의 이 김진경 선수도 잠깐 관중석에서 눈에 띄었었는데, 자, 가나 선수들도 이제 천천히 그라운드 쪽으로 벤투 감독이 이렇게 선수들 한 명씩 한 명씩 어, 추천을 할 수 있도록 만져주고 있는 것 같아요.
Good!
직전에 감독과의 저 포옹, 감독과의 저 악수, 아, 그것이 오늘 경기에 대한 믿음으로 어, 선수들이 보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김민재 선수 오늘 경기 과연 출전할 수 있을 것인가? 사흘 동안 대한민국 모두의 초미의 관심사 넘버원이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.
아, 역시 K괴물다운 회복력도 보여주고 아, 역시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 만큼 이 김민재 선수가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아, 조금은 아픈 것 같은데 참고 뛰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역시 김민재 선수의 최고 장점이라면 높이도 있고 탄력도 있습니다만 잔발로 뛰는 그 스피드거든요.
아, 스피드도 상당히 뛰어나고 또 수비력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인 만큼 거의 뭐 수비수로서는 가져야 할 능력을 다 가진 그런 선수입니다.
자, 그런 스피드. 예.
네, 오늘 이냐키 윌리엄스 선수 스피드가 뛰어나지만 김민재 선수가 오늘도 윌리엄스를 지워버렸으면 좋겠네요.
네. 자, 이냐키 윌리엄스, 또 쿠두스도 굉장히 또 빠른 선수죠.
네, 쿠두스 선수도 상당히 빠른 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, 오늘 뭐 김문환 선수, 김진수 선수의 그런 측면 수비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해줘서 이 빠른 발을 못 살리게 막아줘야 됩니다.
네. 자, 영원한 캡틴 박지성 해설위원이 만약에 지금 그라운드에 있었다면 선수들에게 오늘 가나를 상대할 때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까? 지금 이 순간이라면.
너무 급하게 플레이하지 말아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 어, 아프리카 선수들의 특징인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, 또 스피드 이런 것들이 우리 선수들로 하여금 어, 판단력을 조금 흐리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.
네.
하지만 침착하게 우리가 확실하지 않은 거는 성급하게 덤비지보다는 좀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면서 경기를 하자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아, 정우영 선수와 이 아이유 선수는 또 같은 팀 동료이기 때문에 또 인사를 나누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
지금은 친구지만 경기장 안에서만큼은 친구의 모습을 버리고 더 거칠게 더 강력하게 다뤄줘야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손흥민 선수도 지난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선수들과 양보 없는 한판 승부를 한 이후에 또 많은 이 잘 아는 선수들과 인사를 나누는 모습이었는데 오늘도 구십 분 동안 모든 것을 대한민국의 태극전사들이 쏟아내 주기를 기대합니다.
대한민국과 가나 이제 일곱 번째 맞대결을 하게 되는데 아프리카 대륙과 대한민국의 월드컵 본선에서의 만남은 이번이 네 번째고요. 이천육 년에는 승리를 거뒀고 이천십 년에는 무승부를 기록했고 이천십사 년에는 또 알제리를 상대로 패배를 해서 현재까지 월드컵 본선 아프리카 팀을 상대로는 일 승 일 무 일 패 이 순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오늘은 또 이길 차례네요.
그러네요.
어, 그렇죠. 이겨야죠.
네. 자, 이제 일 승으로 돌아갈 차례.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자, 비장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. 그리고 가나 선수들도 오늘은 이제 벼랑 끝 승부입니다. 오늘 승점 삼 점을 반드시 따려고 하고 있었고 역시 일 차전을 실패로 돌리면서 승점을 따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패배하면 즉시 탈락, 반드시 대한민국을 잡으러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. 자, 그 뒷공간을 우리가 잘 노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양팀 선수들이 이제 그라운드로 입장하고 있습니다. 일 차전을 치렀던 바로 그 그라운드.